미사리 경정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경정 경주, 이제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전동욱, 이 번 정주현, 삼 번 이휘동, 사 번 정경호, 오 번 윤서하, 육 번의 박종덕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입니다. 제오 경주 송해 항주 타임은 일 번의 전동욱 선수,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송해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전동욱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도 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일 승을 가져간 바 있는 일 번의 전동욱 선수. 이번에 정주현 선수가 어제 두 경주 중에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 삼 착을 한번 기록했고, 마지막으로 육 번의 박종덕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이 착, 이 착을 한번 기록했습니다. 어제 경주 입상 기록 있는 선수 일 번 전동욱, 이 번 정주현, 그리고 육 번의 박종덕 선수가 어제 경주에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 이 착 기록한 육 번의 박종덕 선수는 현재 유일하게 육 점대 모터, 육 점대 모터를 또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오 점대 모터는 일 번 전동욱, 이 번 정주현, 그리고 사 번의 정경호, 오 번 윤서화 선수까지 네 명의 선수가 오 점대, 마지막으로 삼 번의 이비동 선수가 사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코스별로 살펴봤을 때는 이 번 정주현 선수가 이 코스에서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오늘의 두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 제오 경주 시작합니다. 초반 앞서 나가는 선수 일 번 그리고 바깥쪽엔 사 번이 조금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문제 없는 스타트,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인빠지기 일 번 전동욱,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인빠지기로 가장 먼저 일 턴 마크를 지났고 삼 번과 이 번이 그 뒤쪽, 육 번, 사 번, 오 번이 이어서 경주를 펼쳐갑니다. 일 번 전동욱, 삼 번 이휘동, 이 번 정주현 선수까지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, 일 번, 삼 번 그리고 이 번 순으로 경주가 여전히 펼쳐집니다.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 뒤쪽으로 삼 번의 이휘동 선수가 전동욱 선수를 따라가지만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바깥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삼 번의 이휘동 선수가 되겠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통과, 일 번, 삼 번, 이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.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 흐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전동욱 선수 어제 경주에서도 승리를 가져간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마지막 턴마크 통과, 일 번, 삼 번, 이 번 대열의 변화 없이 그대로 쭉 흘러갑니다. 이번에 차만 이 승째를 눈앞에 두고 있는 일 번의 전동욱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이어서 삼 번, 이 번 그리고 뒤쪽 육 번, 사 번, 오 번 결승선 통과한 채 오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